여러분, 밤에 잘 자다가 소변 마려워서 깨본 적 있으시죠? 이거 은근히 엄청 스트레스입니다. 저도 하루에 서너 번씩 깨는 분들 많이 봤는데요. 한 번도 안 깨고 통잠 한 번 자보는 게 소원이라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그래서 오늘은요, 이 야간뇨가 도대체 왜 생기는 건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는지 아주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 깨야 정상일까? 자, 우리가 나이 들면 누구나 소변 때문에 한두 번 깰 수 있잖아요. 그럼 하루에 몇 번 이내로 깨야 정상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정답은요, 한 번도 안 깨야 정상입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밤에 한 번만 깨도 그거를 야간뇨라고 합니다. 하지만 한 번 깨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요. 보통은 우리가 두 번 깰 때부터 치료를 하는 대상으로 보고 있고, 치료 목표도 0이 아니라 한 번까지 줄이는 걸 목표로 치료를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어린애들이 밤에 자다가 지려버리는 걸 야뇨증이라고 하고요. 그렇게 지르기 전에 마려워서 깨는 거를 야간뇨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 야간뇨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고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누구나 나이 들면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다 깨게 돼 있습니다. 벌써 40대는 40%가 한 번 이상 깨고요. 50대는 50%, 심지어 90대는 90%가 최소한 한 번 정도는 깬다는 거죠. 소변 때문에요. 그래서 만약에 한 번도 안 깨는 걸 정상이라고 하면 정상이 10%밖에 안 되고 90%가 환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두 번부터 치료를 하는데 그 두 번도 사실은 나이와 완전히 비례하고 소위 말해서 70대가 넘어가면 절반이 우리가 야간뇨로 치료를 받아야 될 범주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나이에 따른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 같은데 그럼 굳이 그걸 꼭 치료를 해야 되냐? 뭐 자다가 깨는 거 좀 불편한 거 참으면 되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요, 이 야간뇨 때문에 통잠 한번 자면 소원이 없겠다 이런 분들은 물론 그분들 상당히 고통스럽고 제가 100% 이해하지만 사실 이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 중에서 건강한 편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요, 이 야간뇨가 결국 밤에 수면 장애를 일으키고 그게 낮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거든요. 심지어 우울증, 또 남성 기능 저하 이런 걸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위험한 거는 낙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노인 낙상 골절이 대부분 집에서 발생하잖아요. 그거에 또 상당수가 소변 보러 가다가 넘어져서 골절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게 뼈 부러지는 거에 그치는 게 아니라 심지어 이 낙상 골절은 사망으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우리 밤에 소변 보러 가다가 넘어져서 뼈 부러진 다음에 누워 계시다가 돌아가시는 그 코스로 진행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통계로 증명이 돼 있고요. 야간뇨 환자들이 우울증이 2배가 넘고 심지어 골절도 이렇게 늘어나는데 이분들 사망에 기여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야간뇨 때문에 깨는 것도 충분히 고통스럽지만 더하고 더한 고통이 있기 때문에 야간뇨를 우리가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야간뇨가 왜 생기냐? 특히 나이 들면 야간뇨가 90%가 한 번 이상 깬다는 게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자, 그게 바로 우리 뇌하수체에서 나오는 항이뇨 호르몬 때문입니다.
자, 항이뇨 호르몬. 이름이 생소하고 너무 어려울 텐데요. 자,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쉽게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가 뇨 다 아시죠? 이뇨제, 그 소변 보는 약 있잖아요. 그러니까 뇨가 소변을 많이 생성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항이뇨는 반대로 소변을 줄이는 작용이 있죠. 그래서 누구나 밤에 잘 때는 오줌 마려워서 깨지 않도록 우리 몸에서 이 항이뇨 호르몬이 나옵니다. 소위 말해서 이뇨가 되면 몸에서 수분을 쫙 빨아들여서 소변으로 만드는 거니까 몸은 탈수가 되겠죠? 그게 반대로 항이뇨는 그 몸에서 수분을 빨아들이는 작용이 줄어드는 거니까 소변량이 줄고 반대로 몸이 붓겠죠. 그래서 아침에 누구나 약간 붓는 거예요. 이 항이뇨 호르몬이 밤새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밤에 오줌 마려워서 곤란한 일을 겪지 않도록 누구나 머리에서 소변을 적게 만드는 항이뇨 호르몬이 밤에는 조금 더 많이 나와요. 낮보다 조금 더 많이 나오는데요. 이게 나이가 들면 점점 점점 이렇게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밤에도 소변이 낮이랑 똑같은 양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낮에 뭐 서너 시간에 한 번씩 화장실 가잖아요. 그러니까 밤에 깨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자연적인 노화, 생리적인 야간뇨를 포함해서 모든 그 야간뇨의 원인을 다 모아보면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자, 그거를 아주 간단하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하루 종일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원인이 두 개밖에 없어요. 당뇨와 요붕증입니다. 당뇨는 뭐 다 아시다시피 다음, 다뇨, 다식. 소변 많이 만들어지는 게 증상이고요. 요붕증은 뭐냐면 이게 바로 오늘 그 중요한 항이뇨 호르몬이 안 나오는 병이에요. 그 뇌하수체에 문제가 생겨서 항이뇨 호르몬이 안 나오면 하루 종일 소변이 많이 나오겠죠. 엄청 나옵니다. 이 사람들은요. 두 번째, 밤에만 소변이 많은 경우 가장 흔한 증상입니다. 두 개 빼면은 대부분은 하루 종일이 아니고 밤에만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는 경우예요. 원인 1. 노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누구나 나이 들면 항이뇨 호르몬이 밤에 적게 나오면서 밤에 유독 소변이 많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제일 흔한 원인이죠. 원인 2 부종이 생기는 질환들. 그 다음에 심부전, 신부전, 간부전, 이 세 개는 뭐냐면요. 이거는 몸이 붓는 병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심장이나 콩팥이 안 좋아서 몸이 붓는 병이 있으면 낮 동안에 우리가 생활하면서 물들이 다리로 쭉 모입니다. 쉽게 해서 다리가 붓습니다. 그래서 이 다리가 어떤 저수지 역할을 하는 거죠. 물탱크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근데 밤에 누워 자게 되면 이게 밤새 스물스물 몸으로 쭉 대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심장, 콩팥을 거쳐서 밤에 소변으로 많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여기 다리에 있던 물탱크가 그 밤에 소변을 많이 만드는 원인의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원인 3. 잘못된 생활 패턴. 그 다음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잘못된 생활 패턴. 뭐 자기 전에 물을 많이 먹는다든지 오늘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그 생활 습관. 교정을 잘못 수행하고 있을 때 야간뇨가 생길 수가 있고요. 원인 4. 수면무호흡증. 그 다음에 수면무호흡증, 이것도 중요한데요. 수면무호흡증 뭐 그거잖아요. 코 이렇게 골다가 딱 숨이 멎은 상태로 한 20초 이렇게 쭉 안 쉬는 사람들. 그래서 옆에서 무서워가지고 깨우면 하악 하는 분들 있잖아요. 자, 이게 야간뇨의 굉장히 강한 원인입니다. 그 원리가 이렇게 굉장히 복잡하게 있는데 쉽게 얘기하면 숨을 안 쉬니까 우리 몸이 스트레스 상태가 되고 그러면서 심장에 부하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항이뇨 호르몬은 줄어들고 이뇨 호르몬은 늘어나는 게 원리가 되겠고요. 당연히 이렇게 숨을 안 쉬는 상황이 밤에 일어나기 때문에 야간뇨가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 이비인후과나 신경과 수면 클리닉 같은 데 가시면 이렇게 양압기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받아서 쓰면 야간뇨가 확연히 줄어듭니다. 반드시 수면무호흡증 환자들은 뭐 꼭 야간뇨가 아니더라도 양압기 고려하시고 체중 감량, 뭐 수술 같은 것도 고려를 해야 돼요. 세 번째, 방광 용량이 줄어드는 경우. 그 다음에 이런 많이 만들어지는 경우 말고 밤에 유독 방광 용량이 줄어드는 사람들. 그게 뭐냐면 전립선 비대증. 당연히 전립선 비대 있겠죠. 전립선이 이렇게 눌리면 소변이 다 못 빠져나옵니다. 그러면서 이미 방광에 소변이 어느 정도 차 있는 거죠. 그래서 밤에 조금만 소변이 차더라도 요의를 느끼게 되고요. 과민성 방광. 그 다음에 과민성 방광은 뭐냐면 꼭 방광염이 있는 것처럼 계속 소변이 마려운 겁니다. 근데 그게 사실은 염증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 과민성 대장 증후군처럼 그냥 방광이 과민한 거죠. 당연히 밤에 마려울 수밖에 없는 거고요. 불안장애. 그 다음에 불안장애. 요거는 뭐냐면 말 그대로 지난 변비 영상 시간에 제가 설명드렸던 그 스트레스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을까봐 스트레스 받는 거죠. 그래서 중간에 깰까봐 불안한데 그 불안한 마음 때문에 깨는 거예요. 그래서 깼는데 깨니까 또 소변 마려울까봐 불안한 거죠. 그래서 소변을 보고 잡니다. 자는데 또 중간에 깰까봐 불안한 거죠. 그래서 또 깨고 그것도 깨서 불안하니까 소변 보고 이렇게 계속 악순환을 도는 게 불안장애라고 할 수 있고 요런 경우는 굉장히 많습니다. 기타 원인들. 그 다음에 여성분들이 방광염이 있으면 뭐 당연히 우리 오줌 소태라고 하는데 계속 소변이 마려울 수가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또 방광 용량을 줄이는 약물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혼합형이 가장 많다. 그리고 혼합형은요, 두 개 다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 정도 확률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밤에 소변이 많이 만들어진 거 단독으로만 있는 경우는 생각보다 흔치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방광 용량이 줄어드는 거를 같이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두 개 다 가지고 있으니까 얼마나 이분들은 힘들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구분 필요 없이 비뇨의학과 가시면 배뇨일지라는 걸 씁니다.
그래서 뭐 내가 몇 시에 소변을 받고 또 자다가 깨 가지고 또 소변을 얼마 받고 이런 거를 다 쓰면은 여기서 뭐 이게 몇 밀리고 이게 몇 밀리니까 뭐 여기에 속한다, 여기에 속한다든지 그런 거를 비뇨의학과 선생님께서 다 정확히 구분해서 거기에 맞는 치료가 알아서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바로 이어서 오늘의 핵심, 야간뇨의 치료를 보시면요. 치료는 당연히 세 가지겠죠. 첫 번째, 원인 질환 치료. 보통 남자분들은 전립선 비대가 제일 많고 여자분들은 요로 감염이나 감염성 방광염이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요런 게 있으면 여기에 맞게 뭐 약물 치료를 하든지 뭐 시술을 하든지 처치가 들어가는 거고요. 뭐 당뇨가 있으면 당뇨 치료하는 거고, 뭐 심부전간부전 있으면 그거 치료하는 거고, 뭐 수면무호흡증 있으면 양압기 치료하는 거겠죠. 2. 약물 치료 마이너스 데스모프레신. 그 다음에 세 번째 약물 치료부터 바로 설명드리면, 자, 데스모프레신이라는 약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바로 항이뇨 호르몬 제제입니다. 그냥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대부분은 그냥 나이가 들면서 밤에 항이뇨 호르몬이 안 나와서 생기는 야간뇨인데 이 약 먹으면 신기할 정도로 눈이 번쩍 뜨이게 야간뇨가 뚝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밤에 아예 소변이 생기질 않으니까 애초에 마려울 수가 없는 거죠. 치명적인 부작용 저나트륨 혈증. 그런데 이 약이 굉장히 치명적인 부작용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바로 저나트륨 혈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이 약 먹는다고 해서 무조건 그 부작용이 생기는 건 절대 아닙니다. 고령에서 특히 뭐 밤에 물을 많이 마시고 잤다든지 다른 약을 같이 먹고 있다든지 이런 특수한 경우에 또 약 용량을 처음부터 세게 쓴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가 맞물리면 그런 드문 경우에 저나트륨 혈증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저나트륨 혈증이 그 치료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치료도 어느 정도 위험을 감수해야 되고 그 저나트륨 혈증 자체도 또 위험한 상황이고요. 신중하게 처방해야 하는 약. 그래서 그런 치명적인 부작용이 올 수 있는 데다가 또 노화 때문에 항이뇨 호르몬이 적게 나와서 먹는 경우라면 아마도 대개는 평생 먹어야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정말 환자분들은 주의 깊게 이 약을 먹어야 되고 우리 내과 비뇨의학과를 포함해서 처방하는 선생님들은 정말 이거를 주의 깊게 처방해야 돼요. 이 약이 아까 말한 대로 너무 효과가 좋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명의가 될 수 있는 약이기는 한데 치명적인 부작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일부 분별 없이 처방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반드시 요즘에는 용량이 뭐 고령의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25마이크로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정말 최저 용량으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밤에 수분 섭취를 과다하게 하지 않도록 주의사항을 충분히 알려주고 또 가장 중요한 건 나트륨 수치를 계속 주기적으로 검사를 자주 하면서 이 약을 처방해야 된다는 거예요. 5부 생활습관 교정 마이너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너무나 당연한 원인 질환 치료, 그 다음에 약물까지 알아봤고요. 이제 사실은 우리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가장 궁금한 야간뇨의 생활습관 교정. 내가 어떻게 하면 병원에 안 가고 생활 방식을 고쳐서 야간뇨를 어느 정도 줄일 수 있는지 그 정답 바로 보여드릴게요. 시간대별 실천 가이드. 자, 생활습관 교정을 한 장으로 정리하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거 우리 생활 계획표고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10시에 잠을 자고 6시에 저녁을 먹는다고 치면 자기 직전 1시간 전, 2시간 전, 3시간 전, 4시간 전에 할 일, 그리고 정말 야간뇨로 자다 깼을 때 할 일, 이렇게 6가지로 제가 분류를 해놨어요. 자기 4시간 전 저녁 식사 시간. 그래서 자기 4시간 전부터 해야 될 일을 하나씩 보시면 제일 먼저 저녁 식사할 때부터는 카페인, 알코올, 소위 말해서 술이나 커피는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자, 카페인, 알코올이 뭐냐? 천연 이뇨제예요. 그 자체가 우리 항이뇨 호르몬을 억제해서 소변을 많이 만드는 게 그 원리요. 그러니까 진짜 말 그대로 이거는 나 오늘 밤 좀 벌을 받아야 돼. 전기 좀 맞아야 돼. 나는 오늘 밤새게 잘 자격이 없어. 야간뇨로 오늘 고통을 좀 받아야 돼. 이렇게 하고 싶은 분들이 저녁에 술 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나에게 야간뇨가 있다면 뭐 녹차, 뭐 다른 카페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카페인 알코올은 절대로 드시면 안 되고요. 염분 마이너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 좀 제가 강조하고 싶은데요. 여러분. 특히 저녁에 짜게 먹으면 굉장히 야간뇨에 시달립니다. 자, 정말 안타깝게 지금 이 시간에도 많은 유사의학 유튜브 채널에서 짜게 먹어야지 야간뇨를 치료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영상들이 많아요. 근데 소금이 몸을 붓게 만드니까 소변이 덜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밤에 소변을 덜 보지 않을까? 진짜 언뜻 생각하면 맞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게 우리가 최소한 반대로 설명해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진짜 이건 완전히 거꾸로 나는 거죠. 염분과 야간뇨, 과학적으로 증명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뭐 원리를 100번 설명해봤자 또 뭐 댓글에서 내가 짜게 먹어보니까 안 그렇던데. 이런 분들 분명히 계실 것 같아서 아예 그냥 제가 짜게 먹어보고 싱겁게 먹어보고 그 말 그대로 정말 실험 논문을 하나 가져왔어요. 2019년 일본에서 전향적 연구입니다. 진짜 임상 대조 연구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소위 말해서 고염식하고 있는 분들, 사실 뭐 우리나라 대부분이 고염식하니까 이거는 그냥 일반인들이라고 보면 되겠죠. 321명. 자, 수도 적지 않습니다. 이분들을 4주에 한 번씩 저염식 교육을 해서 12주를 본 건데요. 우리가 아무리 저염식 교육을 잘하더라도 나는 싱겁게 먹었다고 말로 하는 거는 부정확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진짜 소변 검사로 1일 염분 섭취량을 정확하게 측정까지 했어요. 그래서 정말로 소변 검사를 보니까 싱겁게 먹은 사람 말로는 싱겁게 먹었다고 했지만 실패한 사람, 그렇게 70% 대 30% 두 군으로 나눠서 그 두 군의 야간뇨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 성공 그룹은 하루에 10.7g 먹던 분들이 8g까지 염분을 많이 줄였고요. 이분들은 야간뇨가 2.3회에서 1.4회로 줄었다는 거죠. 자, 아까 치료 목표가 하루에 1회 이하기 때문에 염분 줄였는데 이미 거의 치료가 다 됐죠, 이분들이. 근데 실패한 그룹은 하루에 9.6g 먹다가 11g으로 늘었네요. 자, 이분들은 야간뇨도 2.3회에서 2.7회로 늘었어요. 자, 그래서 뭐 증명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 논문에서 저염식이 야간뇨를 줄인 그 원리를 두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싱겁게 먹으면서 당연히 수분 섭취량도 줄겠죠. 짜게 먹으면 물도 많이 먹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짜게 먹으면 아까 말한 대로 실제로 몸이 붓긴 부어요. 뭐 엄청나게는 아니지만 약간이라도 붓긴 하는데 그게 아까 말한 대로 자기 전에 부어놓은 게 결국 밤 사이에는 몸을 대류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최소한 그래도 젊을 때는 항이뇨 호르몬이 나오니까 몸이 부은 상태로 밤새 유지가 될 수 있는데 지금 야간뇨 환자분들은 항이뇨 호르몬 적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부어있던 게 그대로 그냥 밤새 소변으로 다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거꾸로 밤에 소변이 많이 나오는 분들은요. 그리고 이 논문에서 심지어 이렇게 저염식에 성공한 분들은 절뇨, 절박성 요실금 같은 것도 줄었어요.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런 내가 짜게 먹어보니까, 내가 싱겁게 먹어보니까 321명을 모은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완벽하게 이거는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최소한 저녁 식사 시간부터는 카페인, 알코올, 염분 세 가지를 제한하셔야 됩니다. 자기 3시간 전부터. 자기 3시간 전부터는 정말 무슨 뭐 혈압약, 당뇨약, 이런 그 약 먹을 물만 먹고 저녁 먹고 난 이후로는 완전히 물을 끊어야 됩니다. 자, 나는 건강을 위해서 물을 많이 먹고 싶다 그러면 낮에 많이 드시면 됩니다. 낮에 많이 드시고 최소한 저녁 먹을 때부터는 물을 줄이고 저녁 딱 먹고 나면 약 먹을 물 빼면은 그냥 금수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저녁 후식으로 과일. 자, 과일도 90%가 물입니다. 그래서 저녁 먹고 후식으로 과일 드시지 마시고요. 자기 2시간 전부터. 자, 그 다음에 자기 2시간 전부터는 다리를 좀 올리는 게 좋아요. 자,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낮 동안에 미세하게 다리가 붓는 게 밤 사이에 야간뇨를 만들기 때문에 그거를 누워가지고 미리 이렇게 몸의 순환을 돌리는 거죠. 그래서 미리미리 소변을 만들어서요. 자기 직전에 그 2시간 동안 몸에서 만들어진 소변을 다 빼고 자라는 거죠. 근데 요거를 좀 더 확실히 더 빨리 자라게 해줄 수 있는 게 이렇게 심장 높이보다 다리를 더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요게 더 빨리 당연히 내려가겠죠. 이 정도면 2시간이면 충분히 다리 부기는 다 뺄 수 있거든요. 그러면 또 자기 직전에 딱 소변 보고 자면 내 다리에 있는 부종으로 야간뇨가 만들어질 일이 없다는 거죠. 압박 스타킹 마이너스 더 확실한 방법. 근데 요거보다 더 확실한 방법이 아예 낮부터 이렇게 압박 스타킹을 신어가지고 애초에 낮 동안에 다리가 붓는 걸 원천 봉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자기 전에 다리 부어있는 게 없으니까 더 확실하겠죠. 자, 그래서 이거 뭐 의료용 압박 스타킹 이렇게 검색하면 팝니다. 그냥 이거 인터넷 쇼핑으로 아니면 약국 같은 데서 쉽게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하시면 되는데 이게 뭐 대부분 안전하긴 한데 심부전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원리로 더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요런 분들만 제외하면 야간뇨가 너무 불편한 분들은 요런 것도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기 1시간 전부터. 자, 이제 자기 1시간 전부터는 불면증을 대비하는 겁니다. 자, 이런 불면증이 야간요 때문에 생기는 것도 있지만 사실 불면증이 야간요의 또 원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잘 자야지 야간요를 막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지난 제 불면증 영상 참조하시면 되는데요. 수면 위생이라고 해서 암막 커튼 같이 모든 밤에 작은 빛이라도 다 없앤다든지 뭐 시계 째깍째깍 하는 거 다 치운다든지 아니면 밤에 휴대폰 보는 거 이런 거 금지하는 등 잘 준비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완. 이완은 몸의 눈, 코, 입, 허벅지부터 힘을 쫙 빼는 훈련을 해서 온몸에 힘을 빼는 것도 있지만 우리 마음의 이완도 해야 돼요. 그래서 잘 자는 강박을 버리고 잘 되면 자겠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자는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거의 지금 3시간 정도 물을 안 먹었기 때문에 굉장히 목이 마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이 안 마르도록 방에 가습을 충분히 해주시고 머리맡에 자다 깼을 때 먹을 수 있는 물을 갖다 놓는데 그런 자리끼를 놓지 않도록 합니다. 밤에 자다가 모르고 물 먹지 말라는 거죠. 그러고 이제 잡니다. 자기 직전. 자기 직전에는 아무리 소변이 마렵지 않더라도 반드시 마지막 소변을 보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요거 루틴으로 여러분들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다가 깼을 때 마이너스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자다 깼을 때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자다 깼을 때 소변이 마려워서 보잖아요. 근데 그게 사실은 소변이 마려워서 깬 게 아니라 자다 그냥 우연히 깼는데 소변이 마려운 경우가 많다는 거죠. 자, 그거를 제가 가짜 야간요, 가성 야간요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그래서 진짜 야간요, 가짜 야간요, 여러분들이 자다 깼을 때 반드시 이거를 구별해야 된다는 거죠. 수면 유지장애 vs 진짜 야간요. 자, 불면증 종류 중에 중간에 깨는 걸 수면 유지장애라고 합니다. 나이 들면 요거랑 야간요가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 수면 유지장애로 깬 건지 진짜 야간요로 깬 건지를 구별하라는 거죠. 나 자신에게 진심으로 물어보세요. 그래서 자다 깼을 때 나에게 진심으로 한번 되물어보는 겁니다. 내가 정말 소변이 꽉 차서 이 마려운 느낌 때문에 이게 고통스러워서 어쩔 수 없이 잠에서 깬 건지 아니면 앞에 말한 수면 유지장애 때문에 잠에서 깼는데 깨보니까 소변이 마려워서 소변을 보는 건지 요거를 정말 나 자신에게 진심으로 물어보라는 거죠. 왜 물어봐야 되냐? 이게 야간요의 절반 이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이것만 해결해도 야간요의 50%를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구분하나? 그래서 간단합니다. 우리 그 화장실 가는 꿈 있잖아요. 너무 오줌 마려워 가지고 심지어 밤에 꿈을 꾸는 겁니다. 막 화장실 여기저기 찾고 아무리 화장실 찾아도 안 나오고. 이거는 100% 진짜 야간요라는 거죠. 이건 진짜 고통 때문에 깨는 게 맞는데요. 그게 아니라면 사실 자다 깼을 때 오줌 마려운 경우에 50% 이상이 그냥 자다 깬 거라는 거죠. 가성 야간요일 때는 참으세요. 그래서 진심으로 나에게 먼저 물어보시고 정말로 그 오줌 마려운 고통 때문에 깬 게 아니라면 이 경우에는 참아야 됩니다.
자, 그냥 참고 여러분 잘 수 있습니다. 결국 이게 아까 말한 대로 그 고통스러울 정도로 방광이 팽창하면 그건 봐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가 될 때까지 참으면 되는 거고, 그 정도가 될 때까지 참는 거는 우리 몸에 별로 그렇게 해롭지 않습니다. 올바른 참는 법. 그리고 참을 때도 또 잘 참아야 됩니다. 이게 아, 참자 참자 잘 수 있다, 잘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이 사이클 또 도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마음을 놔야 돼요. 그래서 잘 때 되면 자겠지, 뭐 소변이 마려울 때 되면 마려워서 깨겠지, 그런 식으로 마음을 비우고 멘탈을 멍한 상태로 만들어야지 그냥 또 아무 생각 없이 잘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해도 야간뇨를 벌써 절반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절대로 무조건 루틴으로 화장실 가지 마시고 가성 야간뇨인지 내 스스로 구분하기, 웬만하면 참고 자라는 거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6부 낙상 골절 예방법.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야간뇨의 생활 습관 교정하는 방법 6가지로 구분해서 이렇게 한 장으로 총정리해 놨으니까 요거 궁금하신 분들 멈춰놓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야간뇨의 생활치료 방법 전부 다 설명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야간뇨를 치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로 인해서 낙상 골절이 안 생기도록 예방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 방법입니다. 환경 개선. 자, 그 우리 침대에서 화장실까지 가는 길에 그냥 이게 딱 지나가면 등이 켜지는 그런 형태의 미등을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잠결에 안 넘어질 수 있도록 미등 설치하시고 가는 길에 물건 다 치워서 길을 확보해놓고 또 미끄럼 방지 매트. 요거 그냥 일반 매트 말고 그 의료용 미끄럼 방지 매트가 팔거든요. 또 그것도 인터넷 검색해보면 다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부모님 댁에 설치해드리거나 아니면 직접 사서 설치를 하시고요. 근본적인 예방. 그 다음에 결국 낙상 골절이 골다공증과 근감소증 때문에 근본적으로 생기는 거니까 예방을 철저히 하시고 본인이 이런 골다공증 근감소증이 있는 분들은 또 치료를 철저히 하셔야겠죠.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고위험군은 소변기 사용. 하지만 우리가 이미 골다공증 근감소증이 너무 심하다. 그래서 낙상 골절에 너무 고위험군이다. 이런 분들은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그 소변기 옆에 갖다 두는 겁니다. 이거 뭐 우리 어릴 때 요강 같은 거 다 경험 있잖아요. 그 현대판 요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것도 의료기기로 쉽게 살 수 있으니까 그냥 내가 낙상 골절 위험하면 딴 거 생각하지 마시고 소변기 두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정말 그 불편한 야간뇨의 원인부터 해서 생활 방식으로 치료하는 방법까지 아주 자세히 전부 다 설명드렸고요. 오늘도 세 줄로 마무리할게요. 세 줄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 야간뇨는 나이 들면서 항이뇨 호르몬이 감소해서 생기는데 합병증으로 낙상골절 우울증이 위험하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생활습관 교정이 가장 중요한데요. 저녁부터 카페인, 알코올, 염분 금지하시고 자기 3시간 전부터 금수하시고 자기 2시간 전부터 다리 올리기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자다가 깼을 때 가성 야간뇨를 구분하는 게 핵심입니다.
진짜 고통이 아니면 참고 자세요. 이것만으로도 50% 감소 가능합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 편안한 밤 되시고 오늘 밤부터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